십오 절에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이게 복음의 신발이라고 그래요. 자, 이 군인이 신발을 튼튼하게 신어야 될 거 아니에요. 슬리퍼, 물론 옛날에 로마 시대 때는 슬리퍼 신었지만 그래도 딱 쫄라맸다고. 신발이 튼튼해야 돼. 그래야 잘 움직일 수 있잖아요. 복음의 신발이에요. 이걸 우리가 전도라고 이해하면 안 돼요. 전도는 그 부산물이고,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필요한 곳으로 나를 보낸다 이 뜻입니다.
아멘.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내가 가는 게 아니고, 보세요. 구약에 보시면 아브라함은 나그네로 살았어요. 평생을. 나그네로 살았다고요. 빙빙 돌아다니면서 계속 돌았어요. 그 다음에 요셉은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치요?
아멘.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다고. 그리고 다니엘, 다니엘은 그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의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간 적이 없어요. 다 하나님께서 어딘가를 보내요. 우리가 지금 삶 속에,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를 한번 보셔요. 내가 지금 내 주변에는 전부 원수들 투성이에요. 그죠? 사실 부모도 원수예요. <laughs> 어? 형제도 원수고 다 원수. 그쪽으로 나를 보낸다 이거예요. 그게 아, 내가 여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보내셨구나를 확실한 확고부동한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아멘. 아멘.
예, 내가 있는 곳이 나 여기서 빠져나가고 싶어, 나 싫어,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보내신 장소예요. 그러니까 선교지고, 그게 그게 가정이지 말하자면. 어?
아멘.
가정이 나의 선교지예요. 어디서 영적 싸움 해요? 거기서 하는 거예요.
아멘.
저 오지로 가서 하는 게 아니고, 그건 물론 그런 어, 그 경우가 있긴 있지만, 그러나 우리 일반 사람들은 다 그게 아니고 가정이다. 첫째는 가정이고 직장이고 사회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절 볼까요? 십육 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이야, 이거 기가 막힌 말씀인데 보세요. 믿음의 방패를 가지래요. 와, 손에다가 뭘 가지라고요?
방패.
믿음의 방패를 가지래요. 이야, 이게 뭐예요? 방패란 건 뭐예요? 외부로부터 화살이 나오는 화전, 화전이라 불화살 날아올 때 그걸 막는 거 아니에요. 자, 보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 의의 흉배라고 그랬을 때 내 속에서 절망과 아, 내가 이렇게 믿어가 인간도 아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다면서 왜 이 모양이냐, 이 꼬라지냐 하는 그것을 사탄이 공격을 해요. 자꾸 그 생각을 막 불, 불을 질러버려요. 그죠? 그럴 때 이걸 막으라 해요.
아멘.
내 속에서 일어난 나의 죄로 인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분명히 외부에서 공격하는 거예요.
아멘.
화전이에요. 자꾸 그런 생각 들죠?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기도하려고 그러면 잠이 와. 아니 저도 그렇다니까. 멀쩡하다가 <laughs> 기도하면 잠이 오고, 아유, 성경 보면 아유, 눈이 감기고 이게 뭐야. 이게 사탄의 공격이에요. 그때 어떻게 하라고? 눈을 더 바짝 뜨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의 방패를 가지는 거예요. 내 마음을 흐트러뜨려요.
아멘.
자꾸. 하나님을 가까이 가지 못하게 사탄이 나를 공격하는 거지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된다고. 자꾸 여기서 넘어져요. 신자들이. 예.
아멘.
사탄의 공격이 있다고요. 아까 뭐라고 그랬죠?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래잖아요. 지금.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한 분명히 영혼의 세계에는, 영의 세계는 악, 악의 영들이 있어요. 그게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십자가 군병이에요. 그걸 물리쳐야 돼요. 그렇죠?
아멘.
예. 그래서 이 <clears throat> 근데 그 믿음의 방패라는 것은 내 믿음으로 막는 거 아니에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믿음이라고 했을 때 머리는 이거 몸은 나의 믿음이죠. 그렇죠? 몸이 움직이는 건 나의 믿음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나 내 몸을 움직이게 하는 게 누구예요? 머리가 움직이게 하잖아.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머리가 뭐예요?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죠.
아멘.
그러면 내가 믿음의 방패를 가진다는 것은 내 믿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 겨자씨만한 믿음 가지고 하면은 백전백패예요. 뭘로 한다? 하나님의 은혜로 한다.
아멘.
하나님과 나와 동행한다 이거예요. 비록 내가 앞장서 있지만 내 뒤에는 이 선봉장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선봉장이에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운다 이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앞으로 앞세운다. 그랬을 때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은 완벽한 분이시니까 이걸 충분히 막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치? 그게 믿음이지. 예?
아멘.
내 믿음은 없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 믿음은 겨자씨만한 것 아니고 항상 넘어지지만 예수님은 완벽한 분 아니에요. 그걸 앞장 세우는 거예요. 항상 물러가라. 그렇죠? 예. 이게 바로 믿음의 방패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원의